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오입니다. 오늘 2월 15일 화요일 이야기고요. 오늘은 가성비 콜과 그 다음에 콜포인트 위주로 한번 이렇게 타봤습니다. 중간에 그 콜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조금 3, 40분 정도 이렇게 딜리버리 타임은 있었지만 그게 훨씬 낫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그 미금역 들려서 정자역 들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루트를 가는데, 정자역에서 운중동을 하나 잡아요. 요즘 그 말 그대로 예전에는 저번 주 금요일부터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분당 같은 경우는 제가 상당히 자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분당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피크타임 때 단가가 상당히 좋은 콜들이 많이 뜨는 지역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요즘 같은 경우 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예전 같은 경우 송도라든지 이런 데 가서 단가 콜을 잘 잡고 나오고 이랬지만 되려 널뛰기에서 갔을 때 실망감을 가지고 콜 가격이 별로이거나 실망할 때가 되게 많아가지고 차라리 분당에서 분당으로 가는 삥바리 콜들을 몇 개 타고 시간이 되는 한, 그 다음에 9시 정각쯤에 분당의 콜포인트 상당히 많죠. 야탑역, 삼평동, 정자역, 그 다음에 수내역, 서현역 요렇게 해가지고 콜포인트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9시쯤에 괜찮은 단가콜을 타고 떠나거나 그런 식의 개념을 요즘은 이제 새로운 패턴이죠. 그런 식으로 했고, 운중동에 들어가서 그런 숏으로 갈 수 있는 콜이 없어가지고 바로 이제 삼평동으로 들어가게 돼요. 삼평동 들어가서 일단 시간적으로 9시 40분쯤 됐기 때문에 단가콜을 잡을 것인가 뭘 잡을 것인가 상당히 고민을 하죠. 고민을 하는데 일단은 삼평동에 오늘 콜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이매동, 요게 이제 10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31,000원 프리콜로 올라와요. 그리고 저는 이매동에 갔다가 경강선이라든지 수인분당선이 있기 때문에 어느 콜 포인트로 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도착한 시간이 8시 59분 정도 됐는데 55분인가 그 정도 됐는데 경강선 자체가 시간 개파가 있다 보니까 14분 있다 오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삼평동에 들어가서 단가가 괜찮은 콜을 타고 떠나려고 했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빠른 거, 지하철이 이제 분당선도 있으니까 분당선 타고 저는 서현역으로 내려가게 돼요. 서현역으로 내려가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시면은 시간적으로 보면은 보통 10분, 20분, 25분 정도 운행하면서 단가를 올렸어요. 매출을 올렸거든요. 근데 매출을 올렸는데 요 방법도 상당히 나쁘진 않더라고요. 나쁘진 않아요. 그 분당 내에서 삥바리를 타다가 9시 정각쯤 돼가지고 괜찮은 단가콜을 타고 떠나고, 삼평동에 좋은 콜들이 너무 많았는데 조금 안타까웠어요. 이제 시간적으로 이런 거예요. 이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야탑동으로 올라가려다 보니까 야탑동 같은 경우는 리스트에 깔려있는 콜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서현동이나 수내동 같은 경우는 리스트에 깔려있는 콜들이 보이는데, 리스트에 깔려있다는 건 말 그대로 대리기사분들 별로 없고 콜이 폭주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인분당선을 타고선 그냥 한정류장 서현역으로 내려와요. 서현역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단가콜을 노려야 되는데, 느낌 자체적으로 저쪽 삼평동은 단가콜이 어마어마하게 울리는데, 근데 어차피 제가 삥바리 콜을 2개 정도 타놨잖아요. 예전 같으면 한 콜이나 두 콜 타고 단가콜 타고 이렇게 널뛰기 했다가 이런 식으로 가지만 마음의 여유가 생기죠. 이렇게 되면 콜이 있고 9시 정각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도 어떤 콜 탈 것인가 하는데 영덕동이 4만 원에 올라옵니다. 4만 포인트에 올라오고 5만 원짜리죠. 그리고 요 콜도 25분에서 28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요. 영덕동 같은 경우는 한 세컨에서 서드 포인트 정도 돼요. 근데 영덕동에서 예를 들어서 콜이 없을 경우에는 영덕동에서도 여러분 그 고가 있는 데 아실 거예요. 영통 1동하고 원천동하고 이렇게 돼 있는 고가 있는 청명역 가기 전에 그쪽에서 이제 영덕동 그쪽에서 이제 나가는 콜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단가는 3만 원대에서 비싼 건 4만 원대. 근데 지금 이제 10시 이전이기 때문에 아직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시스템적으로 추천가 자체는 20, 30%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코노미가가 우리 평소 때 따는 추천가로 올리게 돼 있습니다. 이 시간 같은 경우는. 로지를 켜보니까 로지 같은 경우는 단가가 이 시간에 좀 그렇게 이제 카카오보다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로지를 많이 선호하진 않죠. 이 시간 같은 경우는 타진 않죠. 별로. 로지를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선전하고 어찌됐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광고를 올리긴 올리지만 우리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타야 될 때 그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로지가 필요한 거라고 언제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마침 요 콜이 또 올라옵니다. 서초동에 가는 콜인데 요게 양재동에 가는 콜입니다. 양재 1동에 가는 콜이고 상당히 그 시간적으로는 요것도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 들어간 시간은 한 10시 20분 정도가 됐습니다. 20분 정도가 됐고, 양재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콜포인트 보통 이제 10시 이후에는 가능하면 강남 센터로 들어가시는 것보다 남부터미널이나 요쪽 양재역 중에서도 양재 꽃시장하고 양재역 사이 삼호물산 정도죠. 거기가 이제 콜 잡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용이하고 이제 이 배정권으로 따지면 여기서는 단독 배정권 가지고도 괜찮은 콜을 잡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뭐 역삼동이라든지 뱅뱅사거리부터 해가지고 저쪽 그 압구정동 그 신사역까지는 상당히 피가 튀기죠. 10시 이후에는. 리스트에 이제 콜이 안 보일 정도로 바로바로 올라오면 순삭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1시간 죽고 막 2시간 죽고 이러시는데, 차라리 그럴 경우에는 버스를 타고 한남동을 가시거나 차라리 이쪽으로 내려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청담동이라든지 성수동 쪽으로 나가시는 게 낫고요. 그런데 이제 양재동 상당히 좋아가지고 양재동에서 저는 웬만하면 이 시간에 버스를 타거든요. 그런데 존버를 합니다. 콜이 이제 계속 좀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가 오늘은 이제 콜 포인트 위주의 그 콜을 타겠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주제를 걸었기 때문에 한번 그런 걸 노려봐요. 헬리오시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3만 원까지 올라가는데 요 콜도 단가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콜이었습니다. 뭐 착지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강남 쪽 이외에 송파라든지 한강로동이라든지 강북이라든지 요런 쪽은 콜 잡기가 상당히 수월하신데 일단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강남역으로 가는 게 우선인지 아시거든요. 영등포라든지 대림동이라든지 서울 같은 경우는 상당히 콜을 잡을 수 있는 지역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그래서 10시 넘어가면 가능하면 강남을 안 들어가잖아요. 어쩔 수 없이 들어갈 때는 이제 거기서 콜을 잡고 나오긴 나오지만, 근데 이제 기다리면서 여러 가지 콜이 뜨는데 요 콜 같은 경우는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취소를 해요. 왜 그러면 이제 삼성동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제 선릉역 바로 삼성역 같은 경우도 콜 잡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강남경찰서 있는데 그쪽 같은 경우도. 그래서 계속 기다립니다. 뭐 프리콜도 올라오고 여러 가지 올라오는데 이랬든 저랬든 거리가 멀거나 그래가지고 일단 기다려봐요. 뭐 광교라든지 그다음에 저희 집 쪽으로 가는 복귀콜도 올라오고 뭐 요 화도 요거 같은 경우 5만 원짜리면 제가 이 시간에 보통 타주는데 이랬든 저랬든 화도 가면 또 산 넘고 물 건너서 건너와야 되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3, 40분의 개파가 있더라도 실질적으로 제가 한 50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개파가 있더라도 제가 원하는 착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꼭 가르쳐 드려야 될 착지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 물론 이제 결론치를 놓고 또 얘기한다고 뭐라 그러실 분들 계시지만 어찌 됐든 간에 그 신도림 같은 경우도 괜찮은데 단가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35,000원 이상 올라와야지 탈만하죠. 뭐 독산동이라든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3만 원에서 35,000원. 물론 이제 금방 가요. 그런데 평촌역이 올라와요. 평촌역. 여기 비산동인데 안양시청이 있는 곳입니다. 요 콜이 이제 3만 원인데 요 콜 같은 경우도 20분에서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25분 정도 운행을 했고, 여러분이 안양에 갔을 경우에는 평촌역을 꼭 염두에 두세요. 10시가 넘어가면 평촌 쪽으로 무조건 가시면 평촌에서는 괜찮은 단가콜도 잡으실 수 있고 콜들이 최소한 2시까지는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꼭 그 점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콜 포인트를 잘 모르시는 분. 그래서 평촌에 갔는데 요 분이 또 이제 5,000원 팁까지 해서 35,000원짜리 콜이 되고, 들어가자마자 요 콜이 올라오긴 오는데 송도 같은 경우는 12시가 넘어가면은 또 이제 많이 이동을 해야 돼요. 물론 이제 콜이라는 게 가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데 패턴이라는 걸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어떤 불확실성이 있는 곳은 안 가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차피 이제 제목도 제목이지만 요런 식의 개념으로 아까 양재동에서 비록 50분 정도 그 대기를 했지만 과연 콜 포인트를 정해서 갔을 때 매출이 어떠한 차이가 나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로지로 요 콜이 올라옵니다. 그 마포구청역 들렸다가 전농동 가는 콜이고 5만 원인데 서울에 괜찮은 콜포인트로 가는 곳이에요. 12시 후에 단가라든지 어딜 가나 연계, 늦은 시간에 단가 그런 콜을 원하시면 로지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시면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 한번 해보십시오. 010-4257-5600 상당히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니까 한번 전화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광고였고요. 그래서 이제 전농동에 들어가는데 전농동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답십리역 쪽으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 이제 엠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콜이 없을 경우, 그 다음에 가까운 곳이 군자역이라든지 능동이라든지 저쪽 그 성수동이라든지 상당히 5km 내외에 있기 때문에 괜찮은 콜이 있으면 찍고 달리셔도 되고요. 근데 내린 곳에서 쭉 내려왔는데 요 콜이 또 올라옵니다. 양재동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요 콜은 이제 여기가 이제 뜬금포가 뜨는 데인데 남양주라든지 그 다음에 저쪽 그 의정부 쪽 콜들이 많이 떠요. 그리고 용인 쪽, 수원 쪽 콜도 이제 괜찮은 단가로 뜰 때가 있습니다. 답십리라든지 그 옆에 장안동에서요. 그런데 뭐 양재동 상당히 또 콜포인트 괜찮죠. 들어가자마자 양재 꽃시장이 있는 곳에 내렸는데 요 콜이 로지로 또 리스트에 깔려 있는 거예요. 수원 영통동에 가는 콜이고 또 착지 괜찮죠. 영통 같은 경우. 왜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복귀각을 잡기 괜찮고 35,000원 정도면 이 시간에 요 콜 역시도 25분에서 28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탔습니다. 탔고 내린 곳은 이제 영통역에서 한 1km 정도 떨어진 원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리자마자 요 콜이 올라와요. 사실은 리스트에 죽전에 가는 콜이 16,000포인트에 떠 있었는데 요 콜 타고 집에 갔으면 얼마나 좋아요. 깔끔하잖아요. 아유, 거짐 이제 몇 시에요? 2시 50분까지 해서 매출을 요 콜까지 타면 딱 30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역시 이제 정답은 착지는 맞는 것 같아요. 10시가 넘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허둥지둥하면서 시간은 짧고 요 콜이 올랐으니까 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타실 때가 되게 많은데 어찌됐든 간에 그 시간에도 내가 메인 콜 포인트에 갔을 때 한번 그 제가 말씀드렸던 콜 포인트들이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도 괜찮은 콜들이 올라오는 것. 오늘 이제 안양 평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아까 전농동이나 이쪽은 반경 5km 내로 괜찮은 콜들이 뜨는 곳이고, 또 전농동에서는 뜬금포가 뜨는 곳인데 양재동이 떴다는 것은 제가 의도한 바는 없지만 상당히 좀 제가 운이 좋았던 거죠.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이제 영천동에 내려가고, 영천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11자 상가, 그 다음에 동탄역하고 상당히 근거리예요. 1, 2km 정도 되는데, 일단은 동탄에서 나오는 첫 번째 버스는 701-701A번 버스가 4시 20분에 산척동에서 출발합니다. 산척동에서 출발하고 그 버스가 제일 먼저 나오는 버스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일단 H버스가 2시 50분 막차로 끝납니다. 그래서 산척동에 가는 콜이 또 바로 올라와요. 2만원짜리 콜이고 요 콜 같은 경우도 뭐 10분에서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요 콜을 콜마노로 올라와서 잡아요. 잡았는데 요 콜이 뭐예요? 고객님께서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요 콜 타고 갔다가 버스 타고 집에 가면 되거든요. 그럼 뭐 놀면 뭐 하겠습니까, 이 시간에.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요 콜을 못 타고 콜은 9콜 정도 탔나요? 9콜 탔고 카카오 5콜, 로지, 카카오 6콜인가요? 6콜, 로지 2콜, 콜마노 1콜, 그렇게 해가지고 30만 9천 원을 매출을 하긴 했는데, 좌우지간 조금 딜리버리 타임이 있더라도 제가 어제는 오산이나 병점을 갔었죠. 근데 병점 갔다가 뭐 또 동탄 갔다가 버스 타고 집에 갔어요. 근데 되려 이 시간 같은 경우는 제가 동탄역에서 처음 커피를 마셨습니다. 4시까지 상당히 바빴던 거죠. 아까 이제 양재동에서 50분 대기하는 거 이외에 버스 제가 이제 혹시 몰라가지고 노파심에 버스 노선 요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동탄에서 제일 빨리 나오는 버스입니다. 이 버스 루트 한번 잘 보시고요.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를 하고 싶었고, 요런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어떤 분들 댓글 보니까 아유 뭐 아무거나 막 타야죠. 그런데 아무거나 막 타거나 이러면 매출이 올라갈 때 완전히 급상승하는데 어쩔 때는 뚝 떨어져요. 제가 원하는 건 평균 매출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별로 없는 매출. 그런 루틴을 위해서는 오늘 말씀드렸듯이 10시 이후에도 우리가 허겁지겁 뭐 단가콜을 잡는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 따라서 틀린 거니까. 그런데 요렇게 타보니까 어떤 10시 이후에도 착지를 노려가면서 내가 자신 있는 착지라든지 뭐 괜찮은 콜포인트로 갈 수 있는 그런 착지를 노려가면서 타니까 매출적으로는 훨씬 편하게 더 탔고, 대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날씨가 되게 추웠잖아요. 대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4시까지는 상당히 저는 바빴어요. 그러면은 상당히 이제 기분적으로 매출이 설사 조금 안 좋았더라도 유종의 미를 거두고 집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요즘 날씨 너무 추워요. <laughs> 옷 두둑히 입고 나가시고 감기와 오미크론 조심하십시오. 다음 주부터 10시 제한으로 간다고 하네요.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들어가 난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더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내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다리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넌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Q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three 난 미쳐버려. Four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I could buy nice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it's long. 넌 이해 못해 내 motion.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 yeah. 내 인생은 fuck casino.